기항지 정박하는 날엔 뷔페에서 식사하는 것을 선호하는데요. 승객들이 이렇게 배에 없을 때 관광하러 나가서 뷔페에서 드시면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어요. 또 비용 절감을 위해서인데요. 기항지 관광에서의 식사 비용이 꽤 높더라고요. 크루즈 요금에 포함된 식사를 잘 활용하시면 경제적일 수 있다는 점 알려드려요. 또 더운데 밖에서 돌아다니면서 식사하는 것보다 시원하게 드실 수 있어요. 원하는 좌석 또한 여유롭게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어, 그냥 여기 앉을까?
엄마, 있어. 한국 사람 있어.
그래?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그치? 너 여기서
이 배엔 한국 사람들이 약 42명 승선 중이랍니다. 전체 승객은 약 4,905명이고요. 시드니, 멜번, 골드코스트 등 호주 전역에서 오셨어요. 이러한 만남은 크루즈 여행의 묘미랄까요? 자, 그럼 키즈 코너부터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음식을 덜 때 옆에서 지켜봐 주세요. 집게를 안전하게 사용하도록 지도해 주시면 좋아요. 또 음식을 선택할 때 도움을 줘야 되는데요. 너무 많은 양을 담지 않도록 해주세요. 먹을 만큼만 담고 남기지 않도록 해주세요. 새로운 머신의 사용법이 있으면 알려주고 균형감 있게 음식을 선택하는지 지켜보면서 야채나 채소도 같이 담아줍니다. 뜨거운 용기에 손을 대이지 않도록 도와주고요. 음식을 손으로 직접 만지지 않도록 주의시킵니다.
나 얘 하나 가져.
인터네셔널 섹션에서는 그 나라의 전통과 문화가 반영되어 있어요. 익숙하지 않은 향이나 강한 양념이 있을 수도 있으니 소량으로 천천히 맛을 보면서 음식을 즐기세요. 다양하게 시도해 보시기 좋은 기회입니다. 간단하고 보기 좋게 한 입에 쏙 먹기 좋은 오픈 샌드위치, 핑거 푸드가 있고요. 이건 에피타이저나 간식으로 먹기 좋아요. 인터네셔널 섹션의 요리들은 매일 바뀌는 메뉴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스시나 라면 등이 나오기도 해요. 여긴 감자 샐러드, 호박 샐러드 등등 샐러드 바도 있는데요. 한국의 피자집이나 고기 뷔페집에서 보는 샐러드 바랑 약간 비슷해요. 그래서 그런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 많이 담게 되더라고요. 슬라이스 치즈, 슬라이스 햄과 냉육 등등 크래커와 함께 컬렉션으로 드시는 재미. 치즈와 햄을 견과류, 요거트 등 다양한 방법으로 조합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저기 옆에 다나 여기 수프 있어. 네가 좋아하는 거.
아이들이 먹기에 소화도 잘 되는 스프, 옥수수 스프와 감자 스프가 맛있는데 토마토 스프, 치킨 스프, clam chowder 등 매일매일 바뀌더라고요. 스프는 식전용으로 맛있어요. 크루즈 여행에선 자주 맛보게 되는 요리 중 하나예요. 일단 과일이 신선하고요. 보기 좋게 투명컵으로 3가지, 4가지를 담겨주면 더 맛있게 먹게 되더라고요. 파인애플, 수박, 멜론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포도는 가끔 있고요. 바나나와 사과, 오렌지는 통으로 있어요. 크루즈에서 특히 이 베르니 섹션을 좋아하는데요. 작은 유리컵이나 그릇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층층이 담아냅니다. 시각적으로도 예쁘고 맛이 참 조화로워요. 직접 샐러드를 담는 것보다 더 맛도 있더라고요. 크루즈에서 샐러드는 꼭 이걸로 드셔보세요.
베이커리 너무 멋지게 해놨음. 오, 이거 뭔지 내가 좋아할 만한 빵인데.
와, 이 빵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빵이고요.
좋아하는 빵인데.
여기 빵은 매일 아침 갓 구운 빵들이에요. 다양한 잼, 초콜릿, 버터 등을 발라먹는 재미가 있어요.
야, 이거 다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음료수도 무료인데요.
사진 좀 찍어야
스페셜 음료나 주류는 유료입니다. 핫초코나 차 종류는 팩으로 세팅되어 있어서 우유나 따뜻한 물이랑 직접 만들어서 드시면 되세요. 음료는 과일 주스 3, 4가지가 있어요. 아이스, 찬물, 뜨거운 물이 있고요. 항상 이 냅킨에 포크와 칼이 들어있어요. 크루즈에선 휴지 냅킨이 아니라 천 냅킨을 사용합니다. 무릎 위에 펼쳐놓고 입이나 손을 닦습니다. 직원들의 서비스가 여유롭습니다.
어떤 거 먹을래?
This is a lemon and fruit punch.
너 과일 주스.
Korean says 과일, fruit.
Why? Yeah, <laughs> right.
<laughs> That's what I say. 메인 요리에는 소고기, 치킨, 돼지고기, 양고기, 고기 종류들과 생선, 해산물 요리가 있어요. 처음 크루즈 여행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여러 번 담아서 맛을 느껴보시는 게 좋아요. 같은 음식이어도 소스에 따라 맛이 복불복이 되거든요. 크루즈 뷔페 하이라이트예요. 투명한 컵에 겹겹이 쌓여 시각을 자극하고 보는 것만으로도 크루즈 여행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크루즈에서만큼은 디저트를 놓치고 싶지 않아 한 개씩은 다 먹어봅니다. 이 쿠키도 크루즈에서 빠지지 않는 단골 메뉴입니다. 크루즈 여행에서 디저트는 한마디로 달콤한 천국입니다. 조금씩 여러 개 맛보는 것을 추천드리며 매일 특별한 디저트 시간을 가지시길 바래요. 매일 바뀌는 메뉴를 자유롭게 선택하고 원하는 만큼 즐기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메인 식사량을 조절해 주시고요. 너무 배부른 상태에서 드시는 것보다도 커피 등과 함께 여유롭게 맛보시는 게 훨씬 좋으니까요. 이게 또 바로 크루즈 여행의 즐거움과 직결되니까요. 식사를 마치고 나면 에티켓입니다. 직원들이 테이블 위에 놓인 접시들을 알아서 치워주니 따로 정리할 필요는 없지만 사용한 천 냅킨은 안으로 접어서 테이블이나 의자 위에 놓아주시면 되세요. 로얄캐리비안의 점심 뷔페 어떠셨나요? 크루즈 뷔페는 크루즈 여행 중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세계 각국의 요리를 한자리에서 맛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대기 시간도 없어서 언제든지 가고 싶을 때 마음껏 가져다 먹을 수 있죠. 크루즈 여행의 즐거움을 놓치시지 말기를 바라며 전 다음에 유용한 이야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